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리건 그라임스의 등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보디빌딩 올림피아 선수들 중 최연소 선수들 중 하나로 93년생의 Canadian 보디빌더입니다. 현 클래식 피지크 미스터 올림피아 크리스 범스테드와 함께 자주 비교 대상에 오를 정도로 굉장한 유망주 선수로 언급되었었고, 젊은 나이를 장점으로 앞으로도 오픈 보디빌딩 부분에서의 추후 활약이 기대되는 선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작지 않은 키이지만 나이에 비해 굉장히 완성도 높고 두꺼운 등 근육의 소유자인데요. 리건 그라임스가 어떻게 등 운동을 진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seated cable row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세 가지 variation 동작들을 묶어서 triple 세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본 동작 진행 시 상체를 뒤로 젖혀주기보다는 수축 시 상체의 최대 각도를 직각으로 제한해두고 가슴을 열어줌으로써 승모근의 지나친 개입보다는 등의 중하부와 광배의 수축에 집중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이때 하체를 흔들리지 않게 안정적으로 고정한 상태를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케이블의 위치를 조정하여 high row와 mid row를 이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자극을 다양하게 가져가면서 고볼륨으로 진행하는 것이 가능할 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등 하부와 중부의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iso lateral high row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전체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흉추를 충분히 신전해 주면서 가슴을 열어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할 때 등 중하부의 더 강한 수축을 유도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머신에 탑재된 두 가지 그립들을 모두 사용하여 다양한 각도로 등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seated row 동작을 진행해주고, 네 번째 종목으로 one arm dumbbell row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이때 덤벨을 잡으면서 손목에 약간의 신전을 준 상태로 진행하게 되면 이두의 개입을 최소화시키고 광배의 직접적인 자극을 극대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한 가지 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축 시 아치를 강하게 가져가는 것이 등 하부 자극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single arm cable high row를 진행해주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high row 진행 시 elbow를 어깨 높이로 당기면서 등 상부로 자극을 가져가는 방법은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elbow를 최대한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야 등 하부의 자극을 가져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과거 등 하부 자극의 느낌을 잡는데 굉장히 도움을 받은 꿀팁이기 때문에 등 하부 자극의 감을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한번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후면 삼각근 운동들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후면 삼각근을 어깨하는 날에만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방식으로 자신의 약점과 강점에 따라 추가적인 빈도를 가져가기 위해서 혹은 조금 더 집중도 높은 부위별 운동을 위해서 가슴과 전면 삼각근을 묶거나 등과 후면 삼각근을 묶어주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리건 그라임스의 등 운동 루틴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리건 그라임스의 더 많은 운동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리건 그라임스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 아, 그리고 2월 2일 화요일 자정까지 마이프로틴에서 설마중 마프대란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제품 최대 80% 할인 특가에 라니 고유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추가 44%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충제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혹시 bulk up을 위한 라니의 특제 스무디 레시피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